심청사 달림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대창입니다. 어, 천이백팔십오 원의 비중 이십 퍼센트 상담 좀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는데 어, 날씨가 좀 많이 춥죠. 자, 대창의 지금 종목 차트도 참 많이 춥습니다. 이 박스권에서 언제 올라갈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궁금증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자, 전문가님, 일단은 뭐 파나마 구리광산 사업에 뭐 제동이 촉각을 된다, 촉각을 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뭐 대창 여기에 대한 모멘텀 좀 받을 수 있는 건지, 그리고 주가는 언제쯤 좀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지 이런 것 좀 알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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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우리가 어, 이런 지점을 좀 봐야 될 게 있어요. 여기 대창처럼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요, 대부분이 상승할 때 어, 자기의 이슈로 가는 경우 많이 없습니다. 보통은 어떻게 상승을 하냐면 테마를 형성을 해요.
음, 그쵸.
그 테마주에 보면은 뭐 대장주다, 또 이등주다, 삼등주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거기에 속해지게 되면서 같은 모멘텀을 받고 거기서 또 같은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서 상승을 함께 이어가는 분위기가 연출된다라는 겁니다.
음,
대창이 대표적이죠. 최근에 상승했던 이 팔월에만 봐도요. 대창 왜 상승했을까요? 초전도체 이슈를 같이 탔습니다.
맞아요.
그렇다라는 거는요. 대창이 사실 초전도체 개발하는 기업일까요? 어, 모르는 일입니다만 사실 가능성이 높지 않겠죠.
그건 아니죠. 네.
저는 이 대창이 다시 주목을 받으려면요, 또 다른 테마가 발생을 해야 된다라고 봐요.
음,
근데 그 테마가 발생하는 거는 우리가 테마 지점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럼 우리가 가능한 건 뭘까요? 테마가 발생한 이후에 그럼 어떤 흐름을 보여주는지를 보면은, 아, 테마가 발생했는구나, 했구나, 안 했구나를 어느 정도 알 수 있겠죠. 그거는 보통은 거래량으로 구분을 합니다. 근데 대, 대창이라는 종목의 지금 거래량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선은 우리 초전도체가, 초전도체 테마를 받을 때만 해도 거래량 이랬습니다. 그렇죠? 어, 굉장히 막, 네, 커요. 우람합니다. 근데 지금의 거래량 한번 볼까요? 어떤 거냐면 시장에서 소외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이제 신청자분께서 이 소외되어 있는 종목을 들어갔어요. 근데 저는 어, 소외되어 있는 종목을 매수하는 거는 문제가 안 된다라고 봅니다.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요. 소외되어 있는 종목을 들어갔는데 이거 언제 올라갈까요? 라고 궁금해하는 거예요. 그거는 알 수가 없는 영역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저는요, 지금 신청자분께서 이 과거에 대창의 이 엄청난 상승률을 보고 혹시나 이런 단기적인 모멘텀을 기대하고 이 종목을 보는 거라면요, 포인트가 안 맞습니다. 얘는 테마가 필요하고요. 테마에 들어가는 영역은 누구도 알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테마를 확보하고 있는 영역에 투자하는 게 오히려 지금과 같은 방식에서는 올바른 포인트를 잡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겠죠. 예를 들면 오늘 강하게 상승했던 전고체 배터리 테마 같은 경우 한농화성이라는 종목 막 하락하다가 이제 막 출발하잖아요. 차라리 거기에 관심 두는 거. 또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도 마찬가지고 이수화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대창은요, 지금은 언제 튀어오를지 알 수가 없는 영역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들어가신 가격이랑 비슷하잖아요. 그러면 단기적인 모멘텀을 보고 싶다라면 잘못 고르신 거고, 오히려 기다려볼까요? 그러면 저는 한 육 개월, 일 년 다른 테마가 형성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신다면 저는 지금 가격대 괜찮다고 봅니다.
왜요? 이미 여러 차례 바닥 지지를 보여준 구간이에요. 그렇죠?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일 년 내내 이 천백 원 정도 되는 구간은 이탈을 잘 안 합니다. 지금 가격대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렇다면 두 개 중에 선택입니다. 단기적인 모멘텀을 볼 거면 지금 본전가 부근이니까 정리를 하시면 되는 일이고, 그게 아니고 중장기로 봐도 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테마가 형성되는 시점까지 지금 가격대는 충분히 기다려 볼만 하겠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또 다른 테마가 좀 발생하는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으니까요. 발생했는지 안 했는지 테마에 대한 또 탄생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